이번 시간에 문장을 같이 배우시도록 할게요. 이 문장은 어, 그곳이 여기서 뭔가요? 여기서 멀어요? 라고 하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한번 제가 제대로 읽어볼게요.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어, 이 발음은요, 어떻게 읽으면은 단어들은 다 쉬워요. 단어들은 다 쉽고 짧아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읽어보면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알 수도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Is it far from here? 여러분들 이렇게 읽기 쉬운 그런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Is it far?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먼저 끊어 있는 거 정확히 하셔야 돼요. 주어 동사 정확히 끊어 읽고요. 주어 동사 정확히 끊어 읽고 그 다음에 어, 전치사 앞에 끊어 읽고요. 그래서 이 문장은요. Is it far? 이렇게 어, 두 개 두 개씩 나눠졌죠. 여기에 짧아요. 그래서 is it far? Is it far? Is it far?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앞에 있는 두 부분을 합쳐주잖아요. 그러면 is it far? Is it far? 이렇게 it이 짧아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is it far? Is it far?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Is it far? Is it far? 이렇게요. 그래서 이걸 빨리 합쳐주면요. Is it far? Is it far? Is it far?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from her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From이 짧아야 돼요. From here, from here 이렇게 from은 짧고 어, 아주 명확하게 읽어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from, from 그래서 from here, here가 명확하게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from here, from here, from here 이렇게 해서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이제 어느 정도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부드럽게 연결하는 거예요. Is it far fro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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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그게 여기서 뭔가요? 라고 물을 때는요. Is it far fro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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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모르잖아요. 그러면 is it far가 다 붙어버려요. 그래서 is it far from here? 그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여기만 정확히 잘 끊어줘도 돼요. 이렇게 여기만. 그래서 is it far? Is it far? Is it far? 여기만 잘 돼도요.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Is it far from here? 이렇게만 잘 연결해 줘도요. 이게 Is it far fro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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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아주 깔끔하게 발음할 수가 있어요.